법에 비추어 본 세상, 세상사는 법 이어갑니다. 빈정민 변호사님 나와 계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얘기 좀 나눠볼까요?
네, 지난 28일경으로 기억이 되는데요. SNS를 통해서 충격적인 영상이 하나 공개되었습니다.
네.
일명 신림동 원룸 미행 사건의 영상이었는데요. 오늘은 이 사건의 법적 쟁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영상을 봤는데 정말 섬뜩할 정도였습니다. 일단 어떤 사건인지 영상 속의 내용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이 서울 신림동 소재 한 원룸 건물의 CCTV 영상인데요.
예.
술에 취한 듯한 한 여성이 귀가를 하고 있는데 한 남성이 이 여성을 계속 뒤쫓아갑니다. 결국 이 여성이 자신이 거주하는 건물에 도착해서 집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는 순간에 이 남성은 이 여성의 거주지까지 따라와서 따라 들어가려고 시도를 하다가 간발의 차이로 실패하는 영상입니다.
네. 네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 남성과 여성은 과거 아무런 일면식도 없는 사이라고 하고요. 그렇다면 과연 어떤 의도로 이 남성이 술 취한 여성을 집에까지 따라온 것인지 의문이 아닐 수 없는데요.
예, 예.
남성인 제가 보아도 무척 공포스러운 영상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만약에 정말 우려했던 일이 일어났으면 어땠을까 상상만 해도 너무나 끔찍한데, 처음에는 경찰이 영상 속의 이 남성에게 주거 침입 혐의만 적용했습니다. 근데 이틀 만에 강간 미수 혐의까지 적용을 했거든요. 경찰의 판단 왜 바뀌었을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최초의 경찰은 주거 침입 혐의로만 수사를 진행했는데요.
네.
이 관련 영상들을 분석한 결과 이 남성은 상당한 시간 동안 이 피해자를 뒤따라갔고요. 또 범행 현장에서도 피해자 집 출입문을 강제로 열려고 시도를 했고, 피해자가 들어간 이후에도 10여 분간 서성이면서 문을 두드리거나 휴대전화 손전등을 켜서 이 피해자의 그 집의 비밀번호를 풀려고 시도하는 그런 행태들이 밝혀졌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러한 행동들을 토대로 이것이 성폭력 처벌법상 주거침입 강간의 실행의 착수에 해당된다, 이렇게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
이러한 죄목으로 결국 구속영장이 청구되었고요. 재판부는 행위의 위험성이 크고 도망 염려 등 구속 사유가 인정된다고 해서 이 남성에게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문이 닫힌 이후에도 계속 들어가려고 시도하는 장면들이 굉장히 소름 끼쳤는데, 자, 이 남성에게 주거 침입이냐 강간 미수냐를 놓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주거 침입죄와 강간 미수죄 각각 어떻게 적용되는 건가요?
네, 일단 주거 침입의 경우는 비교적 좀 명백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이 남성은 여성의 허락도 없이 여성이 거주하는 건물에, 그것도 심야에 들어왔습니다. 비록 여성이 개인적으로 점유하고 있는 원룸 안에까지는 들어오지 못했지만 이 원룸의 공용 부분에 해당하는 복도나 엘리베이터 등도 주거로 보는 것이 우리 법원의 입장이고요. 그리고 늦은 시간에 불순한 의도로 들어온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형법상 주거침입죄의 경우는 아마 충분히 성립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네네.
이를 바탕으로 경찰은 성폭력처벌법 제3조에 규정되어 있는 주거침입 강간 미수를 적용하겠다라고 했는데요.
네.
이 규정을 보면 주거침입 또는 주거침입 미수를 저지른 사람이 강간 또는 강간 미수의 죄를 범한 경우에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음.
이게 형이 좀 셉니다. 예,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이거든요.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변호사님의 생각은 어떠세요? 법조인의 시각으로 봤을 때 강간 미수로 처벌이 가능할까요?
네, 아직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이라 단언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만은 사실 현재 알려진 것만으로는 강간미수로 처벌하기는 지금 밝혀진 바에 의하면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좀 듭니다.
네네. 음.
왜냐하면 이 강간죄는 그 수단으로 폭행 협박이 있어야 성립이 되고요.
네.
그리고 그 폭행 협박의 정도가 피해자가 저항이 사실상 불가능할 정도로 상당한 수준에 이르러야 합니다.
어.
강간 미수라고 하더라도 강간죄의 실행의 착수에 해당하는 이 폭행 협박은 최소한 존재한다고 인정이 되어야 하거든요.
예. 음.
그런데 일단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 폭행 협박 중에 폭행이 있었다고는 조금 보기 어려워 보이고요.
음.
협박의 경우는 글쎄요. 그 협박이 꼭 말로만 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행동으로 할 수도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 상대방의 행위로 인해서 그 피해자가 공포심을 느껴야 협박이 되거든요.
네네. 네. 음.
그런데 일단 알려진 바에 따르면은 이 쫓아올 당시에 이 여성은 당시 이제 이 남성의 존재라든지 또 쫓아온다는 행위 자체를 알지 못한 것이 아닌가, 또 알았다 하더라도 공포감을 느끼지는 못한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되거든요.
예. 음. 음.
이것만 보면 협박이 있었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최근에 경찰이 협박이 있었다라는 어떤 발표를 했는데요.
음. 네네네네.
그래서 조금 더 수사를 해봐야 알겠지만 지금까지 알려진 정황만 보면 사실 강간죄 성립을 위해 필요한 수단인 폭행 협박이 있었다고는 보기가 조금 애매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래서 좀 다른 증거가 나오지 않는 한은 강간미수로 처벌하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아, 그런데 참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누구나가 정말 공포스러웠거든요. 여성을 뒤쫓아가서 집 앞에서 문까지 두드렸단 말이죠. 그래서 강간 목적을 두고 주거 침입을 시도하는 거다. 이렇게 뭐 누구나 이렇게 추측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강간 의도가 뚜렷해 보여도 폭행이 없으면 적용이 어렵다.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형사법의 대원칙 중에서 이 죄형법정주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이거 간단히 풀이해보면 이 죄의 성립과 또 형벌은 법률에 정해진 것에 한정해서 엄격하게 판단해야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강간죄 규정을 보면요, 폭행 협박으로 강간을 한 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 폭행 협박을 수단으로 하는데 그리고 그 정도도 우리 대법원에 따르면은 이 저항이 불가능할 정도로 심각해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 조금 적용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그렇군요. 자, 강간 미수 혐의는 그렇다 치고, 그러면 주거 침입죄는 인정이 될까요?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주거침입죄는 인정될 확률이 무척 커 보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단 피해 여성의 원룸 안까지는 들어가지 못했지만 이 원룸이 속해 있는 건물의 공용 부분에 들어간 것도 주거침입죄에 해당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러면 이 남성이 주거 침입죄를 적용받았을 때 어떤 처벌을 받게 되나요?
네, 아직 수사 중인 사건이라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지만은 일단 현재로서는 주거침입죄 이외에는 달리 적용할 처벌법규가 <laughs> 뚜렷하게 보이지는 않아 보입니다.
예.
물론 수사 결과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요.
그렇군요. 예, 예.
사실 이제 이런 식의 일종의 스토킹이죠.
음, 음, 음.
스토킹에서 시작해서 범행으로 이어지는 이제 이런 류의 범죄에 대해서 현재 좀 입법이 부재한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과거부터 외국과 같이 이것을 좀 처벌할 규정이 필요하다라는 지적이 많았는데 결국 이런 식으로 또 일이 터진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네네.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또 다른 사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서 비슷한 사건이 있었죠. 기억하실 거예요. 지난해에 한 남성이 부산대학교 여학생 기숙사에 침입해서 성폭력을 시도한 사건이 있었거든요. 이 법원이 이 가해자에게 집행유예를 지난주 선고했습니다. 검찰은 10년형을 구형했었거든요. 근데 법원이 왜 이렇게 판단한 걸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 사건에 대해서 우리 법원은 징역 3년에 집행유예 4년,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40시간 이수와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 5년간 취업 금지 등의 선고를 했습니다.
네.
알려진 바에 따르면 해당 피고인은 자신이 음주 이후에 정신을 잃고 이러한 범행을 했다고 주장했는데요.
음.
재판부가 이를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심신미약으로 일단 감형이 한번 되었고요.
예. 음.
그리고 과거 다른 전과가 없는 초범이었다는 점도 고려가 되었고 무엇보다도 피해자와 원만하게 합의가 되었다고 합니다.
음. 아.
그래서 이 합의가 된 부분이 아마 가장 크게 고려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예.
기타 아직 나이도 어리고 가족이나 사회관계도 탄탄하다, 이런 점을 고려해서 그렇게 집행유예를 선고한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사실은 이 법원의 판단을 바라보는 시민들의 그 마음은 그렇게 편하지만은 않은데요. 왜냐하면 이 신림동 사건 속의 그 영상 속 남성도 만약에 주거 침입죄만 적용이 된다면 벌금 정도로 끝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도 들리고, 또 부산대 기숙사 사건도 집행유예 판결이 났는데, 이번 영상을 보고 비슷한 일 겪었다 이렇게 말하는 여성들이 많이 있거든요. 지금 혼자 사는 여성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법적으로 좀 개선돼야 될 점들이 많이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앞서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이에 대해서는 과거부터 뭐 이런 식으로 모르는 사람이라든지 혹은 뭐 싫다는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무작정 따라가서 혹은 밖에서 감시를 하는 등으로 한 이런 식의 어떤 스토킹을 처벌하는 규정이 필요하다.
예. 음.
이런 논의가 많았습니다.
네네.
근데 현재로서는 경찰에 신고를 해도 이번 사건과 같이 뭐 지방까지 따라오는 경우가 아닌 한에는 사실 경범죄 처벌법 이외에는 달리 처벌할 방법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에 대한 어떤 법적 제도적 방안이 분명히 마련되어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리고 현재 여러 가지 사건에서 경찰의 초기 대응 미숙이 좀 문제로 지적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여성들이나 노약자 등이 많이 모여 사는 지역의 경우라든가 그리고 또 이들의 요청이 있는 경우에는 경찰이 보다 신속하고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내부적인 제도를 마련하는 것도 반드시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이 스토킹 관련 법안이 지금 너무나 오랫동안 국회에 계류돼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좀 이 문제가 해결이 돼야겠어요. 지금까지 빈정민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